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요낙입니다. 오늘은 여기 주문진 해안가도로 돌우럭 한번 잡으러 나왔습니다. 오늘 사용할 장비는 다크호스 칠팔이 유엘대 tubular 타입, 어, 울테그라 천 번에 영 점 사오 합사에 이 점 오호 쇼크 리더 썼습니다. 어, 미끼는 이거 뭐야, swimming jig 삼 점 일 그램에 이거 뭐야 이거 sandworm 이 인치 흰 색깔 한번 써보겠습니다. 오늘 치과 일단은 치료 한번 받고 왔는데 마취를 의사 선생님이 네 번 정도 하셔가지고 말투가 좀 어눌해도 이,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파도가 생각보다 너무 잘 쳐줘가지고 잘하면은 대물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, 지금 제 대랑 낚싯대가 약간 시원치 않아 가지고 건지, 건져낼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액션이요? 원래 이제 평소 같으면은 파도 안 칠 때는 높은 그람수로 어, sandworm 달고선 이제 바닥을 가라앉힌 다음에 덜덜덜 떨면서 이제 바닥을 읽으면서 옵니다. 그러다 보면 이제 돌우럭이 물어줘요. 그게 제일 기본적인 거고, 이렇게 파도 많이 칠 적에는 굳이 안 떨고 그냥 파도에 태우면서 라인 텐션만 유지해줘도 돌우럭 애들이 물어줘요. 이 텐션 유지가 중요합니다. 그리고 항상 고기는 바닥에 있어서 바닥을 항상 찍어줘야 돼요. 처음에 시작할 때. 이게 파도 쓸 적에 캐스팅하고 텐션 안 잡아주면은 엄청 어디로 떠밀려 가기 때문에 박힐 수도 있고 바로 발 앞에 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텐션 유지 바로 해주시고 파도에 맡기면서 액션은 굳이 줄 필요 없어요. 그냥 라인 텐션만 유지해주면 됩니다. 그럼 알아서 이제 돌 사이로 들어가다가 입질 들어오면은 그거만 이제 잘 느끼시면 잡을 수 있습니다. 어디 안 박히, 안 박히게 이제 톡톡 쳐주시고. 근데 파도가 지금 아, 생각보다 너무 센데?
원래 이 돌우럭 낚시가 약간 과감해야 되는데 요새 춥기도 하고 추우면 쇼크리더 매는 거 너무 귀찮아 가지고 좀 얕게 하는데, 원래는 진짜 채비 다 터질 거 감수하고 해야 돼요. 그래야지 더 큰 놈 마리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엄청 빨려 들어가네. 이거 할 수가 없네 이거. 원래 이렇게 히트! 오케이! 오케이! 와! 와! 아, 유혈 때 빡세네, 씨. 아. <laughs> 가져가실 겁니까? 오, 한 이십이 되겠다. 아, 첫 번째 돌우럭 나왔습니다. 한 이십이? 빵 좋네요. 오케이. 밑걸림 살짝 걸려서 톡 빼줬는데 그때 확 얘가 물었어요. 그래가지고 못 알았다가 이렇게 한번 툭 치니까 뭐가 빨길래 후킹했습니다. 저는 삼십이 안 가져가, 저 이십오 이하 안 가져가요. 같이 온 형님 다 드리려고요. 저랑 같이 낚시 오시면 전 고기 다 드립니다. 아, 이게 마비가 지금 왼쪽은 살아있고 오른쪽은 다 마비됐거든요. 치과 마취약 때문에. 근데 왼쪽은 추운데 오른쪽 안 추워요. 이게 좋다, 마취. 약간 파도 칠 때 꿀팁 드리자면은, 이렇게 파도가 이렇게 치면은 이 뭐라 그래야 돼, 이 모이는 지점이 있어요. 물이 이렇게 물이 이렇게 고이는 지점? 그쪽에 던지면 확률이 좀 높더라고요. 으이짜. 와, 물 대박이다 오늘. 이거지. 후. 히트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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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자, 아, 아, 진짜, 와, 이, 입질 엄청 약았다. 와. 가만 보시면 여기 살 걸렸습니다, 진짜. 와, 진짜 살짝 걸렸어요. 톡 치길래 깠는데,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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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즈 얘도 한 이십삼, 사 되겠는데요? 아, 오랜만에 손맛, 와, 너무 좋다. 유엘대 잡으니까. 하, 손맛 죽였습니다. 아, 좋아요, 좋아.